고행자라는 영웅만으로 이렇게 영상을 뽑아내고 있는 나. 이번에 고행자 형태는 무려 스트레스 힐 형태입니다. 야, 이 캐릭터 만능이네요. 7월 딜러에 힐러에 이번엔 스트레스 힐러라니. 그래도 이 캐릭터가 실브에 비해 욕을 덜 먹는 건 역시 창의적인 캐릭터 디자인 때문이겠죠. 아무튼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 이번에 다루고자 하는 스킬은 이것입니다. 인내. 아군의 하얀 스트레스를 본인의 몸속으로 쪽쪽 빨아삼키는 아주 아주 무서운 기술이지요. 어? 포르키님, 이거 고행자 스트레스가 오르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런 방식은 어떨까요? 스트레스 감소 장신구를 착용하는 것입니다. 이 장신구들을 차면 스트레스 데미지가 현저히 줄어들기 때문에 고행자가 빨아들여서 몸속에 저장되는 스트레스가 확연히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빨다 보면 고행자의 스트레스는 점점 차오르게 될 텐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행자는 종교적 영웅이라 성녀 등에게 케어받을 수 있으며 3턴에 스트레스 50을 빼는 정신나간 캠프 스킬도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 형태는 특히 광대에 비해서 스트레스 양은 떨어지지만 훨씬 더 공격적이고 열선정에 자유롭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얀 스트레스 바를 본인에게 옮긴다니 이 무슨 불경한 일입니까? 여러분들도 반드시 이 성스러운 형태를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영웅들의 몸속의 스트레스가 남아나는 일이 없을 테니까요. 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Testament to my failures. It must be destroyed.
자, 이번엔 전설 고행자. 이 고행자를 이용하면 세레드 고둥 그리고 인성에서 이걸 이용해서 스트레스 마이너스 40% 이래서 인내의 스트레스를 최대한 감소시키는 그런 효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갈만한 곳이 별로 없어서 되지 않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턴은 뭐 이 정도 써줄 수 있는 거고, 표식 걸고
Well struck.
나야! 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 이런 턴만 계속 있다면 뭐가 문제겠습니까?
Slowly, gently. This is how a life is taken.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 있는데 뭐가 문제겠어요. 그렇지만 이런 턴만 있는 게 아닙니다.
The abyss returns even the boldest gaze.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아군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를 위해서 이 고행자가 있는 거예요. 인내를 쭉 빨면 스트레스가 14 회복하고 5 받는, 14 회복하고 5 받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죠.
Monstrous size has no intrinsic merit, unless inordinate exsanguination be considered a virtue.
그러면 스트레스 관리가 되는 겁니다. 이거 힐 잠깐 빼고 있을게요. 이래도 돌아가는지 체크하겠습니다. 그죠, 그죠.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 이 파티는 광대가 없으면 안 된단 말이야. 근데 말이야, 광대가 있을 자리가 없는 파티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면 고행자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거죠. 아, 가면증후군이네요.
Exposed to a killing blow.
자, 미리 표시. 여기 쏴서 제거하겠다.
How quickly the tide turns.
아, 네, 아프네요. 자, 이거는 여기 쳐야죠. 그리고 꽝야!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죠.
Annihilated.
그리고 얘가 여기다 보호 걸면서 증보병 특유의 단단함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slow death, unforeseen, unforgiving.
그쵸, 그쵸. 이 게임 AI가 좀 말랑말랑한 애들 잘 죽이는 그런 AI이기 때문에. 자, 인내를 이렇게 빨면서
Decimated.
석궁사수가 마무리를 지어주면 돼요. 이거는요, 기절을 선택을 합니다. 이 밀면서 기절이라는 게 되게 커요. 자, 다시 한번 이거 쭉 빨면 14 오르고 스트레스 7 오르는 거야. 사실 지금 야수공포증 그리고 동물공포증 이런 거 걸려가지고 스트레스가 좀 많이 오르고 있는데 원래 이거보다 더 오르는 거야.
A momentary abatement.
자, 이 상태에서 약간 힐을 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힐을 선택하도록 합니다. 네네네. 핫산 풀힐. 자, 계속 다음 전투를 위해선 만피가 돼야 되니까. 자, 잡아줍니다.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호사장님 성차별을 멈춰주세요. 왜 남캐도 없나요? 이 게임은 역캐 알아 몰라?
A decisive pummeling.
자, 이거 걸어줍니다. 이거 표식을 걸게요. 나야. 자, 잡았죠? 이거는 할 게 없네요. 이거 정도 걸어줄까요?
A death by inches.
고행자 오리지널이 아니었구나. 네, 맞아요. 스킨이에요. 다 제가 그린 아이들이랍니다. 네, 고행자 평가 되게 좋아. 자, 표식 걸고 기절도 괜찮을 거야. 안 걸려서 그렇지. 이거 기절 좀 높거든. 자, 되게 아프지만, 아픈 건 사실이지만, 지금 심리학자 극킬이거든. 자, 기절 잘 걸렸고요. 아하, 네, 능력받기야. 네. 이게 자꾸 넘기네요, 이거. 가면증후군이 이렇게나 위험합니다. 4% 확률인데 은근히 잘 뜰 때가 많아요. 4%가 아닌 것 같아. 자, 크리티컬이 뜨지만, 자, 잡았고요. 자, 이렇게 올리면 돼요, 스트레스는. 자, 28, 28, 7. 사실 핫산이 힐이 막 되게 약해 보이고 막 그렇게 하지만 기대값은 훨씬 높답니다.
The ground quakes.
스트레스 빨아들이지 않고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넘어가죠. 힐 한번 하죠. 그 사고친 경험이 크게 느껴져서 그래요.
Their formation is broken.
네,
Maintain the offensive.
사고를 당연히 쳐요. 사고를 안 치는 핫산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맞습니다만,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최대한 그렇지 않게 컨트롤 하는 것이
Now it must be carried home.
힐템 다 주고, 그리고 이제 사고를 안 치도록 최대한 컨트롤하면 핫산도 힐러로 써먹을 수가 있다.
A handsome reward for a task well performed.
고행자 잘 보니 쇄골 아래부터 배꼽 위까지 아무것도 안 입었네요. 그런 걸 어떻게 보는 거야? 그런 걸 어떻게 보는 거야? 아, 그리고 은근히 지금 기습이 많이 뜨고 있지. 예, 그거는 선주의 등불 때문이랍니다. 이용하면 좋아요. 자, 표식 저격. 아, 민데미 떠버리네 그냥. 어차피 얘가 스트레스를, 아, 안 맞았어. 안 맞았으면 또이또이지.
Press this advantage.
진배 없어.
Give them no quarter.
한 거라 진배, 때린 거라 진배 없어 이거. 이거는 스트레스가 넘은 애가 없으니까 계속 넘어갑니다. 네, 스트레스 힐러 역할을 고행자가 수행할 수 있는 거예요.
Obliterated.
아, 크리티컬 빵빵 터지고 있어요.
Eradicated.
포르킨처럼 닥던 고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많이 해야 돼요. 많이 죽여봐야 돼요. 네, 그거 말고는 답이 없어. 많이 죽여봐야 돼. 정말이야. 거짓이 아니야. 많이 죽어봐야 돼. 자, 이거 표식을 쓸 수 있고. 아, 그리고 기습 되게 많이 있는 거 선조의 등불 덕분이야. 아샤!
Destroyed.
많이 죽어보는 게 아니고요. 네, 맞아요. 많이 죽어봐야 돼요. 그 얘기야. 많이 죽어봐야 돼. 다 경험을 해봐야 돼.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아, 이렇게 하면 위험하구나. 이런 것들 다 경험해봐야 돼. 아, 아프죠? 촌충까지. 이러면 석궁사수가 때릴 그게 없겠네요. 이거는 보호 걸게요. 그 표식 추가 데미지가 있어서 그래요.
A brilliant confluence of skill and purpose.
그죠, 그죠. 시원합니다. 척!
Continue the onslaught.
자, 이렇게 잡아주면서
Destroy them all.
자, 분쇄 크리. 자, 안 맞아. 잘 안 맞아. 수소축 때문, 이놈 수소축 때문인데 스트레스 힐러 느낌으로 왔으니까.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자, 이렇게 정리해주면서 자, heal. 봐봐. 심리학자가 그렇게 사고를 칠 일이 많이 없다 이거야.
A singular strike!
편견이야, 편견. 그 키를 안 넣어줘서 그래. 자, 돈 많으니까 테피스트리 필요 없어요. 자, 이거 밑에 보면서 내일 또 경찰 가서 소액사기 신고해야 된다고요? 소액사기? 그런 게 있어요? 자, 결집 신호탄 요걸로 그 말살을 막는 tactic을 쓸게요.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자, 네, 가봅시다.
It is a travesty, a blundering mountain of hatred and rage.
자, 중복 기절저항 높아요. 100%야. 자, 이렇게 되면요. 자, 얘는 표식을 치는 게 아니야.
A devastating blow.
표식을 지울 거야. 그러면 얘가 이거를 막아주면 변수가 사라지지. 결집 신호탄으로 표식을 없애요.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그러면 찌꺼기밖에 못해요. 아, 기절 걸렸네요.
A powerful blow.
자, 표식 제거.
네네네. 이렇게 표식을 제거할 수가 있다. 요거를 이용해서 계속 패주면 돼. 아, 더럽게 아프네요. 새끼돼지 먼저, 파티를 제대로 들고 와야 돼. 파티를 잘 들고 와야 되는데 지금 파티를 제대로 못 들고 왔어. 자, 여기서 표식을 제거. 자, 이렇게 되면 손직업을 쓸 수밖에 없다.
A dizzying blow to body and brain.
크리티컬 개 에바다. 아, 스턴 걸렸네요. 이 보호를 한 턴 늦추니까 순식간에 이런 문제가 벌어져 버리는.
The flesh is knit.
자, 이거 꽤 아프겠죠. 네, 막아야 돼요.
Dazed, reeling, about to break.
네, 괜찮아. 구제 있으니까요. 아, 기절 걸렸네요. 보호. 네, 구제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넘길 수도 있는 거예요. 자, 핫산 실량 상당합니다. 아하하, 미친 녀석 저거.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자, 이거 꿀 끝났잖아. 그러니까 이거 정리. 가면죽은 어쩔 거야? 뭐 선택지가 없는 걸. 자, 핫산 실량 보십시오.
Vigor is restored.
이게 핫산이야. 자, 이거 넣어주면서 결집 신호탄 다시 한번. 이러면 표식이 제거가 된다. 근데 보호를 미리 걸었어야 됐어. 이렇게 할 거면 보호를 얘가 끊기지 않고 걸어야 돼. 자, 이거는 보호로 막자. 이렇게 하면 말살이 여기로 들어가. 그리고 이거 표식 추대비거든. 표식 제거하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보호를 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포인트를 벌 수가 있어. 아, 표식 저격할 수 있겠다. 아, 따야! 자, 이렇게 치면서 찌검찌검. 자, 이렇게 되면 다시 제거할 수 있겠죠. 표식 제거 가능하겠죠. 아니, 제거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냥 석궁사수가 치면 마무리 될 것 같아. 자, 이게 클래식하게 돼지왕을 제압하는 방법이야.
The thing is even more horrible in death. Liquefaction cannot come soon enough.
어쨌든 요런 식인 거고. 자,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 자, 스트레스를 제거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제거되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절을 걸고 안 걸렸다? 괜찮아요. 자, 스트레스를 제거할 수 있다 이거지.
이 스트레스를 다른 사람의 스트레스를 받아주면서
Impressive.
이렇게 스트레스를 제거할 수도 있다. 아, 얘기를 못 치네요. 그죠? 이렇게 스트레스가, 근데 고행자가 스트레스가 이렇게 중점적으로 올라가면 어떻게 하냐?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가 아니냐?
A momentary abatement.
제로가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고행자는 위안의 채찍질이라는 기술이 있다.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어쨌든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돼지왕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챔피언 돼지왕이야. 코스프레 아니라고. 그렇다고 내가 막 완벽하게 하지도 않았고 약간 좀 성기게 플레이를 했는데 그래도 무난하게 잡아주는 모습이죠. 한 두세 전투하고 캠프하고 마무리할까요? 자, 이거 좋겠다. 자, 석궁사수가 주인공이니까요. 골동품 신나게 매겨줍시다. 자, 스트레스 받았어. 이러면 어떻게 할 거야?
Weakened.
이제 얘가 빨아들여주면 돼요. 인내로 쭉 빨면 됩니다. 자, 이거는 표식을 걸어요.
Masterfully executed.
그리고 여기서 무야호를 미리 걸어두는 것도 좋을 겁니다. 목소리 맞고요. 기절인가요? 아, 왜 못 치게 만드네 이거. 힐. 아, 이 힐. 좋아요.
Precision and power.
여유있게 주는 게 중요해. 이거는 기절을 해야겠죠. 어쩔 수 없겠네. 오호호, 좋아요, 좋아. 기절이에요? 아, 신나네요. 아주 신나게 그냥 하네요. 이거는 이거요. 자, 표식들을 넣고 싶어요. 그리고 스트레스가 올라가니까 얘 스트레스를 빨아주는 걸로. 그죠? 이 고행자가 스트레스의 변수를 아이고,
Unnerved, unbalanced.
아니야, 잘 갖고 왔어. 하자가 있는 석궁사수를, 하자가 있는 메인 딜러를 데려옴으로써 파티의 스트레스를 일부러 올리는 모습. 이게 자신의 위기를 연출하는 엔터테이너의 모습이 아닌가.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자, 이거 스트레스를 계속 받아줘요. 자, 기절. 이거 기절장 낮아. 그러니까 때릴만해요. 따이야. 자, 스트레스 계속. 원래 17 빠지는 건데 이렇게 스트레스를 혼자 가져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Be wary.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요, 좋은 점이 역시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그 고행자가 혼자 캠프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는 점이지.
Huddled together, furtive and vulnerable, rats in a maze.
스트폭이네요. 자, 이렇게 하면 위안의 채찍질로 스트레스를 완전히 뺄 수 있다. 이거를 이용해서 고행자가 스트레스를 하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그 고행자를 이용해서 스트레스 회복을 한번 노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뭐 계속 전투해도 소용없으니까 이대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레스 healer 형태 고행자. 이 되게 되게 밋밋한 형태긴 하지만 이 1월 캐릭터가 스트레스를 17이나 뺄 수 있다는 점, 이런 느낌이 아주 좋게 작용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사용을 해 보시면서 고행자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